2025년 4월 9일이네요. 4월 9일 오늘 수요일입니다. 미라클 모닝 189번째 영상인데요. 오늘은 서울에는 여의도는 지금 벚꽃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벚꽃 축제가 열리고 있고, 아직 저희는 남양주시인데 꽃이 서울보다는 한참 늦게 피는데, 저희 동네 그래도 뒷길에 이렇게 벚꽃이 이제 피기 시작한 곳이 유일하게 여기 있네요. 그래서 그 길을 걸으면서 오늘은 영상을 찍어봅니다. 여기가 찻길이라 차가 왔다 갔다 하는 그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소리가 잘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벚꽃이 이제 피기 시작한 이 경치를 배경으로 해서 사진 찍어봤습니다. 네. 제가 매일 지켜야 할 거 세 가지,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거 두 가지. 네. 부끄럽기 그지 없습니다. 미라클 모닝을 해서 집 이제 이걸 마치고 들어가면 이제 영상을 이제 업로드를 하고, 그리고는 제가 글쓰기를 하거든요. 원래는 독서를 했다가 독서를 아침에 하니까 저녁에 글쓰기가 안 돼요. 그래서 글쓰기를 먼저 합니다. 글쓰기를 먼저 하고 저녁에 독서를 하려고 했더니 또 저녁에 독서가 안 돼요. 이거 정말 부끄럽기 그지없는, 이거 어떡하지? 그 강의도 어제 못 들었고요. 게을러서 못 들었죠, 뭐. 제가 의지가 약해서 유튜브나 검색하고. 또 하지 말아야 될 거 두 가지. 과식하지 말고 유튜브 보지 말기로 했는데, 그것도 또 안 지켜졌습니다. 네, 안 지켜졌습니다. 네. 부끄럽고, 그 부끄러움은 나만 느끼면 되는데, 이렇게 방송에서까지, 또 아무 얘기 안 하고 있으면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을 합니다. 부끄러움을 느끼기 위해서. 네. 오늘 하루 다시 주어진 기회, 저에게 주어진 기회. 네, 그런 말이 갑자기 생각나네요. 오늘 하루가 어제, 그제 나에게 주어진 것처럼 그렇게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길 참 바란다고.
예, 오늘 주어진 이 하루가 어제나 그제처럼 당연히 내게 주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길, 그렇게 바란다는 얘기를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네, 어제는 제 같은 직장에 다니는 후배가 자격증 공부를 이제 동영상 강의를 이제 지불하고 돈을 그래도 한 70만 원이나 주고 끊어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저를 보고 제가 이제 그 소방설비기사 자격증을 어렵게 어렵게 딴 걸 보고, 그리고 항상 마음을 못 잡고 있다가 이제 제가 땄다고 하니까, 예, 그 친구가 마음을 어제 드디어 결심을 해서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참 창피한데 제가 뭐 60점에 60점, 61점으로 합격한 제가 뭐 조언을 해준다고 한 이야기가 네, 꾸준함이었습니다. 꾸준함. 네, 다른 건 몰라도 꾸준함만 지키면 합격할 수 있다. 자격증 시험이라는 게 뭐 무슨 사법고시처럼 그렇게 뭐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어려운 게 아니니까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꾸준함만 지킨다면 네, 그 자격증 시험은 예, 누구나 합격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주제에 합격해놓고 합격한 사람의 <laughs> 제가 조언을 할 그런 위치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합격했으니까. 네. 어제 며칠 동안 그러니까 계속 지금까지 계속 들었던 얘기인데, 고명환 TV에 고명환 씨가 했던 얘기, 그분이 이제 했던 얘기가 참 많아요. 여러 방송에 나와서 강의를 하시는데, 그 강의를 하면서 공통적으로 제가 이쪽에 나와서 뭐 세바시에 나와서 강의하신 거, 그리고 하와이 대저택, 그리고 뭐 스타디언에 나와서, 그리고 또 여러 사람 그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 하시는 걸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는 딱 주제가 이거 하나인 것 같습니다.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을 내가 살고 있는가? 내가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을 살고 있는가? 끌려다니지 않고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을 살고 있는가?
저는 그 말을 그 강연 들을 때마다 들었는데 그분이 이야기하는 게 그거거든요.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을 살아라. 그 삶이 무엇일까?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이 무엇일까? 끌려다니지 않는 삶이라고 하는데 그 어떤 것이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스스로 미라클 모닝을 하고 그리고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그 계획을 실천하고 그리고 성장하고 이런 것이라고는 생각해요. 아마도 이걸 것이다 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잘은 모르겠어요. 잘은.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을 살고 있는가. 네, 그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이 아마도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즐겁게 해야 되는 것도 거기에 속할 것입니다. 네, 어제는 참 제가 실천도 안 하고 게으르면서 어제는 갑자기 눈에 띈 AI 그 자격증이 눈에 띄었어요. AICE, 에이스라는 자격증. 우리나라 유일하게 AI의 능력을 평가하는 자격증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막 흥분되기 시작하고 막 의지에 불타오르는 것 같고 게으르지만, 왜냐하면 새로운 목표가 생긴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즉, 그 자격증에 도전하고 싶다는 얘기죠. 네, 도전. 많이 검색을 하고 많이 알아보고 그리고 도전하겠습니다. 여러 다른 유튜브를 제가 요즘 이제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그분들은 유튜브를 어떻게 꾸미는지를 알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보거든요. 잘 꾸며서 유튜브를 잘 하고 싶어서, 물론 그런 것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 영상이 너무 성의가 없는 것 같아요. 뭔가 비록 제가 이 유튜브로 엄청난 돈을 벌겠다는 것도 아니고 성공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하고자 하는 일에 그래도 성의와 열의와 노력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좀 영상이 성의가 없거든요. 그래서 좀 뭔가 자기 착각일지라도 좀 예쁘게 <laughs> 꾸밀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예, 저에게 자꾸 질문을 하라고 하니 질문을 하면서 성장해 나가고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정말 실천을 못했어요. 예, 글쓰기 잠깐 하고 어제 새벽에 글쓰기 잠깐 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과식했고요. 유튜브 봤고요. 그래서 해야 할 독서하고 동영상 편집 강의를 못 들었습니다. 예, 반성합니다. 반성, 반성. 예, 오늘은 그러지 말아야죠. 이틀 연속 그거는 그렇지 말아야 되겠죠. 네, 오늘은 꼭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미라클 모닝 영상을 제가 시작한 거는 남들에게 보여주기보다는 제가 하도 안 지켜서 일찍 일어나서 독서를 하거나 글쓰기를 하자라고 결심을 했는데 그걸 하도 안 지켜서 그걸 지키기 위해서 시작한 것입니다. 예, 이거 하다가 안 하면 너무 창피할 것 같아서 그래서 저에게 강박을 지금 주기 위해서 시작한 것입니다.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 자신에게 다짐합니다. 열심히 할 겁니다. 그리고 겸손하고 사람들에게 친절함 잊지 않고, 품격 있는 인격을 지금부터라도 갖도록 겸손한 마음을 갖겠습니다. 2025년 4월 9일 오늘 수요일입니다. 미라클 모닝 189번째 영상이었습니다. 벚꽃이 드디어 피기 시작한 저희 집 뒤에 산책길, 거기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꼭 차분한 마음으로 이제 하기 싫은 생각을 제가 그러지 말자라고 다독거리면서 오늘도 하루를 알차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